추천할 만한 콘텐츠는 개인적으로 수강을 했던 생기부 디자인이나 자소서 그리고 면접 모두에서 큰 도움을 받아서. 안녕하세요. 서울대학교 국사학과에 입학한 임지은입니다. 그때 혼자서 합격 확인을 했었는데 그 서버가 약간 다 다운이 됐어서 굉장히 느려졌었어요. 그래서 그때 더 조마조마해서 합격 확인을 못하고 그 밑에 있는 OT 일정이나 이렇게 수록돼 있는 파일을 먼저 확인한 다음에 아, 합격했구나 싶어서 합격 글자를 봤는데 원래 잘 안 우는데도 약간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입시나 학교 대외 활동 이런 것 때문에 혼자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던 상황이라서 아, 이 1대1 맞춤 생기부 디자인이 도움이 되겠구나 싶은 생각에 이지수능 교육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비교과 중에 제일 힘들어했던 부분은 그 세부 특기사항 부분인 것 같은데요. 이게 과목도 많고 이 세부 특기사항을 어떻게 작성을 하느냐에 따라서 갈 수 있는 진로도 다양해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은데, 사실 이지수능 교육에 들어와서 선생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혼자서 일단 이것저것 다 작성을 해보는 타입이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선택을 하자라는 생각으로 넓게 펼쳐서 이것저것 다 작성을 해봤는데, 이제 선생님을 만나고 조언을 듣고 나서부터는 좀 더 진로에 맞는 활동을 기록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제 중국어 교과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이제 민주주의의 발전이나 중국의 사상의 발전 같은 부분을 해보는 게 어떻냐라고 하셔서 그 부분을 위주로 보고서를 작성을 해서 세부 특기 사항에 반영을 하기도 했고, 그 외에도 한국사나 이런 과목 부분에서 이런 주제의 보고서를 쓰는 게 나중에 진로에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하셔서 그 관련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세부 특기 사항을 조금 더 진로에 맞춰서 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외에도 대회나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수정을 하면 더 나은 글이 될 것 같다라는 조언을 받기도 했어서 그런 부분이 가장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제일 크게 도움이 됐던 부분 중 하나는 독서 부분인 것 같은데요. 그 부분에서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지 매번 고민을 했었는데 선생님이 이런 책을 읽으면 진로에도 도움이 될 거고 이후에도 너의 전공에도 도움이 될 거다라고 추천해 주신 책들이 있어서 그 책들을 위주로 읽고 생기부에도 작성을 하고 이후에 면접 때도 유용하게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면접 때도 이야기했던 책이라 가장 기억에 남는 책인데 오수창 교수님의 춘향전 역사학자의 토론이란 책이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. 우리가 생각하던 춘향전이라는 내용에 굉장히 다른 부분을 언급하고 있는 책이기도 한데요. 이 책이 사회적 면뿐만 아니라 문학적 면이나 이런 부분을 더 강조해야 된다고 이야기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새롭기도 했고, 또 워낙 가고 싶어 했던 학과의 교수님이 직접 쓰신 책이어서 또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코로나19로 인해서 초반에는 개학이 계속 미뤄지고 이거에 대한 대책이 잘 수립이 되지 않아서 굉장히 혼란스러웠던 것 같은데요. 그 와중에 어떻게 생기부를 채워야 할지, 대외 활동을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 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. 모든 일정이 다 뒤로 밀리는 바람에 이제 대회들도 다 뒤로 밀렸고 그런 대회들이 다 한꺼번에 몰아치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지 굉장히 고민이 많았는데, 제가 대회를 준비해서 선생님께 보내면 선생님이 이런 부분은 이렇게 바꾸는 게 좋겠다라고 첨삭을 해주시기도 하셔서 그런 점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고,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해서 학교에서 면접 대비 강의를 제대로 수강을 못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이지수능 교육에서는 면접 강의를 들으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고, 그러한 점에서 코로나19의 여파가 있었음에도 면접이나 자소서 준비를 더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